반갑습니다. 디렉션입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걱정하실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 글로벌 시장에 패닉 셀이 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보유 주식 대응하는 법과 지수 하락 속 포트 구성을 확실히 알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오미크론 뉴스가 주말간 계속 나오며 전체 시장 투자자들에게 심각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제 업로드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WHO 세계보건기구에서 이제 겨우 델타 바이러스와 똑같은 우려 바이러스로 정했을 뿐 그 심각함에 대한 것은 기대감에 불과합니다. 시장의 정말 큰 문제는 변이 바이러스보다 뉴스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진짜 문제로 보입니다. 패닉 셀을 위한 분위기를 만들다 보니 월요일에 갭하락 시작은 어쩔 수 없지만 결국 기대감뿐인 불안이니 단기 반등은 결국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시장 자체가 과매수 구간이다 보니 중장기적으로는 하락의 연속으로 보이고 현재 주식 보유 중이신 분들은 이번 하락의 단기 반등에서 현금 확보하신 후에 지수 하락 속 개인 투자자분들은 손절하고 외인이나 기관의 저점 매수가 들어온 섹터를 찾아서 포트 구성을 하는 것이 맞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외국인은 개인과 기관의 매도세 속에 반도체와 배터리 업종이 저가 매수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장기적 지수 하락이 끝나고 나면 다음 주도 섹터는 당연히 반도체와 배터리로 봐야겠죠. 저희 또한 이때를 대비해 포트 구성을 저가 매수 섹터를 반도체와 배터리로 정한 후에 11월 6일날 업로드한 4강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 업종 중 성장형 기업인 코스닥 종목들보다 완성형 기업인 우량주들을 저점 매수하는 것이 완벽한 포트 구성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투자자분들이 걱정하고 계실 거라 생각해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하락장 속에 잘 대응하셔서 모두 시장에서 좋은 수익 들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로 부탁드립니다.